이천십오 국민생활체육 대축전 족구대회 여성부 예선입니다. 경상남도 대 경기도, 경기도 대 경상남도의 경기입니다. 화면 가까운 쪽 검정색 유니폼이 경상남도고요. 반대편 하늘색 유니폼이 경기도입니다. 지금은 두 번째 세트 경기 진행되고 있고요. 첫 번째 세트는 십오 대 팔로 경기도가 승리를 거두었습니다. 두 번째 세트 경기도의 공격이 성공되면서 먼저 선취점 가져갑니다. 일 대 영. 경기도 서브 깊이 집어넣는데요. 라인 벗어났죠? 경기도의 서브 범실 나오면서 일 대 일 동점 냅니다. 경남의 서브 범실이죠. 라인 벗어나면서 이 대 일 경기도 앞서가고요. 경기도 서브 안, 안축 언더 서브 잘 들어갔습니다. 삼 단 넘어가고요. 경기도 바로 공격 수비수 잘 잡아냈고요. 경남의 공격 찬스 길게 살려냈고요. 멀었는데 긴 공격 성공 잘 시켰습니다. 안전하게 넘겨주고요. 경기도 찬스 강하게 토스가 공격했는데 경남의 수비수 잘 받아냈습니다. 높이 토스 올려줬고요. 빈 공간 보고 가운데 연타 공격 성공됩니다. 경남의 공격 성공되면서 이 대 이 동점 만듭니다. 경남 서브 잘 들어갔고요. 리시브 좀 불안했는데요. 아, 삼 단 잘 남겨줬습니다. 빈 공간 보고 살짝 잡아냈고요. 강하게 네트마크 들어간 거 살려냈습니다. 높이 토스 경기도 공격 찬스 잘 받아냈어요. 다시 경남의 찬스요. 깊이 발등으로 라인 벗어났습니다. 라인 벗어나면서 경기도 한 점 다시 달아나기 시작합니다. 삼 대 이 경기도가 한 점 앞섭니다. 경기도 서브, 발등 서브 길게, 아, 리시브 불안했고요. 코트 안에 집어넣지 못하면서 경기도 다시 한 점 포인트 추가합니다. 사 대 이. 다시 경기도의 서브, 발등 서브 길게, 아, 이번에 리시브 좀 짧았고요. 깊이 토스 올려줬습니다. 공격 삼 단 집어넣고요. 잘 받아, 이 경기도 잘 받아냈습니다. 다시 경남의 공격 찬스, 가운데 길게 발 맞고 수비수 발 맞고 살려내지 못하면서 경남이 공격 포인트 한 점 가져갑니다. 삼 대 사 한 점 차까지 따라가고 있습니다. 어제는 어, 남자 일반부 사십 대, 오십 대, 육십 대부의 경기가 있었고요. 오늘은 대회 이틀째 여성부와 청소년들의 경기가 있습니다. 경기도의 공격 다시 성공시키면서 오 대 삼 다시 두 점 차 벌입니다. 경기도 서브, 발등 서브 길게 잘 들어갔고요. 아, 리시브 좋습니다. 경남의 찬스, 헤딩 리시브 받아냈고요.
전라남도, 경기도 이 코트, 이 코트로 출전하시기 바랍니다.
경남의 찬스, 페인트 공격 성공시킵니다. 발날 페인트 공격 성공시키면서 한 점 추가 사 대 오.
경남의 서브 리시브 좀 불안했는데요. 경기도 토스 잘 올려줬고요. 강하게 안축 길게 라인 아웃 선언됐습니다. 경기도의 범실이 나오면서 공격 범실이 나오면서 스코어는 오 대 오 동점을 만들어냅니다. 계속되는 경남의 서브 네트 살짝 넘어갔고요. 토스가 일단 살려냈습니다. 네트 맞고 들어온 거 공격 성공. 육 대 오 다시 경기도 앞서 나갑니다. 경기도 서브. 자, 경남 세팅 됐고요. 찬스볼 빈 공간 보고 아, 좌수비 경기도 좌수비 살려내지 못하고 발 맞고 나갔습니다. 다시 육 대 육 동점 만듭니다. 경남의 서브 경기도 받아내지 못하면서 서브 포인트 역전시킵니다. 칠 대 육 경남이 한 점 앞서 나갑니다. 발등 서브 깊이 라인에 걸렸고요. 살려내지 못하면 경기도 살려내지 못하면서 경남이 다시 한 점 추가. 팔 대 육 두 점 앞서 나갑니다. 경남의 서브 잘 들어갔고요. 리시브 좀 불안한데요. 리시브가 짧았어요. 토스 길게 넣어줬고 강하게 공격 살려냈습니다. 경남 안전하게 삼 단 넘겨주고요. 경기도 헤딩 리시브 다시 짧았는데요. 공격 몸에 맞으면서 경기도의 공격 성공됩니다. 경기도 한 점 추가해서 한 점 따라가면서 점수 칠 대 팔.
경기도 서브, 발등 서브 살짝 잘 들어갔고요. 경남 토스 좀 안 좋았는데요. 왼발로 공격 연결시켰고요. 발등으로 살짝 넘겨줍니다. 경남 찬스, 비껴차기 페인트 연타 공격 성공시킵니다. 구 대 팔 경남이 두 점 앞서 나갑니다. 경남의 서브, 아, 서브 받아내지 못하면서 서브 포인트. 죄송합니다. 아, 다시 경남이 한 점 추가하면서 십 대 칠 경기도의 작전타임 요청입니다. 현재 스코어는 십 대 칠, 경상남도가 삼 점 앞서고 있고요. 첫 번째 세트는 경기도가 십오 대 팔로 승리를 거뒀습니다. 지금 경기는 두 번째 세트 경기 진행되고 있고요. 지금 다른 코트에서는 지금 청소년부와 여성부의 경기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. 오늘은 대회 둘째 날 여성부와 청소년부의 경기가 진행되고 있고요. 어제는 일반부, 사십 대부, 오십 대부, 육십 대부의 경기가 있었습니다.
자, 여성부 부산광역시 전라북도
십 대 칠에서 경상남도의 서브 계속되겠습니다.
오 코트로 출전하시기 바랍니다.
리시브 오늘 잘 올라왔고요. 다이렉트 공격으로 공격 성공시킵니다. 한 점 추가. 팔 대 십. 아직 두 점 차 경상남도가 앞서고 있습니다. 경기도의 서브 길게 서브 잘 들어왔고요. 리시브 좀 불안했는데요. 세 번째 넘길지 넘기지 못합니다.
여성부 부산광역시 오 코트로 출전하시기 바랍니다.
경기도가 다시 한 점 추가해서 점수는 구 대 십, 한 점 차까지 따라갑니다.
경기도 서브, 어, 리시브 불안했는데 라인에 일단 걸렸고요. 토스 잘 살려줬습니다. 가운데 빈 공간 보고 네트 맞고 들어온 공격 성공됩니다. 경남의 공격 성공. 십일 대 구, 두 점 차 점수 벌립니다. 경남의 서브 강하게 깊숙이 집어넣는데요. 아, 갑자기 불규칙 바운드가 일어난 것 같죠? 수비수 헤딩했습니다만 키를 넘기면서 십이 대 구, 삼 점 차 점수 벌어집니다. 지금 서브가, 아, 제가 지금 저기서 점수판 확인이 안 되는데요. 이게 다이렉트 공격으로 연결이 돼서 두 점이 획득이 된 건지 아니면 한 점만 인정이 된 건지 지금 현재는 잘 모르겠습니다. 경남의 수비 볼 살려내지 못하면서 경기도 한 점 추가해서 십 대 십이, 두 점 차 경남이 앞서고 있고요. 경기도 서브입니다. 발등 서브 깊숙이 헤딩 리시브 잘 올라왔고요. 아, 토스 좀 불안한데요. 라인에 걸렸습니다. 경기도 끝까지 살려내지 못합니다. 십삼 대 십, 계속 세 점 차. 경남의 서브 헤딩 리시브 위치 좋지 않았는데요. 바로 삼 단 넘긴다는 것이 네트 맞고 넘기지 못하면서 십오 대 십. 아까 그 서브가 두 점으로 인정이 된 거군요. 다이렉트 공격으로. 그래서 십오 대 십으로 어, 두 번째 세트는 경상남도가 승리를 거두었습니다. 계속해서 세 번째 세트 보내드리겠습니다.